안녕하세요, 디바이스마트 엔지니어 흥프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바로 Arduino UNO Mini Limited Edition입니다. 전 세계에서 만대 한정으로 생산이 됐고요. 그리고 저희 디바이스마트에서는 사백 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벌써 판매 개시는 했고요. 가격은 오만 구천이백구십 원에 판매 중에 있고 입고와 동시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얼른 구매하시고요. 먼저 박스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한정판 Limited Edition답게 포장이 엄청 깔끔하죠. 아두이노에서 이런 포장을 내놓은 거는 저도 처음인 것 같습니다. 어우, 뒷면도 깔끔하고요. 측면도 깔끔합니다. 이런 식으로 박스는 되어 있고요. 겉표지를 빼내면 이렇게 아두이노 로고가 금장으로 이렇게 있고요. 박스 표면은 또 이렇게 좀 오돌토돌한 그런 재질로 해놨습니다. 저희 그런 지갑이나 이런 거 살 때 좀 고급스러운 포장지 있잖아요. 그런 걸로 해놨습니다. 한번 박스를 열어볼게요. 와우, 장난 아니죠? 너무 예쁩니다. 먼저 금색으로 된 내부 속지에 Arduino UNO Mini Limited Edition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감사 편지가 있습니다. 작은 보석으로 지난 몇 년간 당신의 충실한 지원에 큰 감사를 드립니다. 너는 우리의 영감입니다. 여기 보시면 개발자 친필 사인도 있고요. 아래를 보시면 serial number라고 있죠. 저는 제이 오백삼십이 번인데 요거는 만대 중에 구천오백삼십이 번째로 생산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거 너무 정성이 가득해서 어, 너무 이쁩니다. 이래서 한정판을 구매를 하는 걸까요? 자, 그러면 박스 잠깐 치워두고 Arduino UNO Mini Limited Edition 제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이즈는 가로가 삼십사 점 이 밀리미터이고요. 세로가 이십육 점 칠 밀리미터입니다. 일반 아두이노 사이즈의 사분의 일 크기인데요. 제 손가락 두 마디밖에 안 되는 거 보이시나요? 한번 아두이노 우노랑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아두이노 우노와 Arduino UNO Mini Limited Edition입니다. 크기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요. 진짜 한 사분의 일 정도 딱 되는 것 같습니다. 요만해요.
제품을 자세히 살펴보면 데이터 통신과 전원을 공급해주는 단자는 유에스비-C 타입입니다. 공식 제품에서 이런 유에스비-C가 채택이 되었다는 것은 다음 신제품부터는 유에스비-C 타입이 채택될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동안 너무 불편했습니다. 아이오 핀의 핀 피치는 일 점 이칠 밀리미터입니다. 이건 실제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소장하라는 얘기겠죠. 기존의 UNO는 이 점 오사 밀리미터의 핀 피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뒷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우, 검정색 피씨비 바탕에 금색으로 실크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보시면 제 고유 번호가 적혀 있죠. 제이 오백삼십이 번 요렇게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외관을 살펴보았으니까 한번 스펙을 살펴볼게요. 마이크로 컨트롤러는 에이티메가 삼이팔 피 십육 메가헤르츠의 에스엠디 타입을 사용했고요. 유에스비 프로세서는 에이티메가 일육 유 이 십육 메가헤르츠를 사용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UNO와 똑같고요. 메모리는 이 킬로바이트의 에스램과 삼십이 킬로바이트의 플래시, 일 킬로바이트의 이이피롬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유에스비 커넥터는 유에스비-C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내장 엘이디 핀은 십삼 번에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아이오 핀은 총 열네 개고 여기서 피더블유엠 제어가 가능한 핀은 여섯 개, 아날로그 아이오 핀은 총 여섯 개입니다. 유아트 통신, 아이투씨 통신, 에스피아이 통신 모두 지원을 하고요. 정격 전압은 오 볼트이고 브이인 포트를 통한 외부 전원 공급은 육에서 십이 볼트까지 가능합니다. 크기는 가로 삼십사 점 이 밀리미터이고 세로는 이십육 점 칠 밀리미터이고 무게는 팔 점 영오 그램입니다. 개발자분들에게 선물하기도 좋은 것 같고요. 또는 소장하시기에도 좋은 아이템으로 보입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더 궁금하신 점은 직접 구매해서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엔지니어 흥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